할렐루야, 삼마청년부 이유진입니다. 오늘 이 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저는 할머니로부터 믿음 생활을 하는 가정에서 태어난 모태신앙입니다. 저의 어린 시절 교회는 단순히 친구들을 만나서 놀러가는 장소에 불과했습니다. 흥이 많던 저는 교회에서 부르는 찬양과 율동을 좋아했지만 그것은 세상 노래와 별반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학생이 되고 여전히 교회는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장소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귀찮다는 이유로, 약속이 있다는 이유로 하루 이틀 교회를 나가지 않기 시작했고 고등학생이 되기까지 교회에 발조차 붙이지 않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이 년 엄마의 권유로 집 앞에 있는 이곳 삼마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얼마나 교회로 억지로 나왔냐면은 처음 목사님의 목-, 설교를 듣고 가장 먼저 든 생각이 아, 목사님 발음이 왜 저래? 아, 정말 듣기 싫어. 차라리 다른 교회 가고 싶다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laughs> 예배 시간에 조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고 깨어있는 시간에는 핸드폰하고 동생과 떠드느냐고 예배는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당연히 저는 기도라는 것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고 기도는 목사님과 교역자님들만 하는 것인 줄 알며 지냈습니다. 하지만 첫날 목사님의 말씀에 은혜를 받은 부모님은 그대로 삼마교회에 정착하게 되었고 저는 하는 수 없이 교회에 그저 용돈 받기 위해 몸만 왔다 갔다 하며 고등학교 시절을 보냈습니다. 그렇게 고삼 생활이 끝나고 저는 부모님의 기도와 하나님의 은혜로 너무나도 쉽게 대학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운이 좋았나 보다, 내가 사람이 지원하지 않는 과를 잘 선택해서 그런 거야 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셨다고는 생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열아홉 살이 막 끝나던 날 겨울 중고등부 수련회에 보조교사로 참여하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처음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난생 처음 소리내어 울면서 기도도 해보았습니다. 아마 제가 유치부 봉사를 시작한 때가 이때였는데 아이들을 좋아하던 저에게 어머니께서 유치부 봉사를 권유해 주셨고 저는 거절하지 못해서 그렇게 유치부 봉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저는 매주 교회에 나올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저를 너무 사랑하셔서 주님 앞에 매일같이 나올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할렐루야. 하지만 받은 은혜는 제 안에서 너무 쉽게 사라져갔습니다. 대학 생활이 시작되자마자 저는 당연하게 세상으로 나아갔고 친구들과 술 먹고 어울리는 일이 너무나도 즐거웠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 안에 하나님은 점점 희미해져 갔고 교회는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러 가는 곳이 아니라 유치부 봉사를 하러 가는 곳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매주 예배의 자리에는 가지 않고 집에 꿀단지를 숨겨놓은 사람처럼 봉사하고 서둘러 집에 가기를 반복하던 때에 하나님은 끝까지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세기 훈련을 지도해 주신 바이블 교수님을 통해서 저를 청년부 예배에 가게 하셨습니다. 그 후에도 청년부에서 적응을 하지 못하였으나 이천십오 년 겨울 수련회를 통해 다른 청년들을 사귀면서 자연스럽게 청년부에 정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제 믿음 생활은 주님보다는 친구들이 먼저였고 예배 시간은 여전히 졸리고 주일에 선포되는 말씀은 제 안에 단 한마디도 남아있지 않는 무의미한 예배를 드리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런 연약한 신앙생활임에도 불구하고 밝고 활기찬 성격, 덕, 성격 덕분에 교회에서는 많은 봉사를 하며 헌신하는 사람처럼 지냈고 유치부 봉사뿐만 아니라 청년부에서도 많은 자리를 맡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저를 점차 신앙이 좋은 사람, 뭐든 시키면 잘하는 아이라고 생각해 주시는 분들의 말과 시선이 제게 큰 부담이 되어 무슨 일을 맡기면 못한다고 숨어버렸습니다. 그때쯤 청년부 전도사님께서 마음이 있는 청년들은 필리핀 선교에 함께 가자고 청년부 예배 중에 말씀하셨고 처음에는 선교가 내 일이 아니라 남의 일인 듯이 무시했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저를 붙잡고 선교에 가자고 말씀하시는 전도사님을 보면서 아, 자꾸 왜 나한테 선교를 가자고 하시는 거야 하면서 짜증을 나던 마음이 어느 순간부터 나도 한번 가보고 싶다, 선교라는 게 뭘까 하는 생각이 찾아왔고 저는 그렇게 호기심에 필리핀 선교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선교를 준비하는 과정 중에서 선교를 위해 매일같이 나갔던 기도회는 저에게 가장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기도 시간은 항상 나에게 도망쳐야 하는 자리라는 생각을 가지고 기도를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이 없던 저에게는 한 시간이 정말로 길고 긴 시간이었습니다. 선교를 위한 이십일 일 기도회를 가지면서 점점 기도하는 시간이 늘고 익숙해져가는 제 모습에 기뻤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기도로 준비하고 기대하면서 선교를 갔지만 열악한 환경 가운데도 교회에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구나, 반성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전부였습니다. 돌아와서 제 머리에는 나 빼고 다들 은혜 받았네, 다들 변화하고 느낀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 나만 아니네 하는 비교의 생각들 뿐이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남들과 비교하며 저를 스스로 무너뜨리는 신앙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언제나 사람을 통해 내가 한 일에 대한 인정과 칭-, 칭찬을 받기 원했고 나보다 더 나은 청년들의 모습을 보면서 역시 나는 안 되는구나 하는 생각에 빠져 제 자존감은 바닥을 쳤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의 모든 말씀들이 나를 향하는 정죄와 비난으로 들렸고 나라는 사람은 교회에 있으면 안 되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일 년 후 전도사님께서는 이번에는 몽골로 선교를 떠나신다고 말씀하셨고 저는 속으로 이번에 절대 안 갑니다 하며 다짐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선교에도 하나님은 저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셨는지 청년부에서 마음을 나누던 언니의 입술을 통해 저를 선교에 가고자 마음먹게 하셨고 선교를 떠나기 일주일 전 청년부 수련회에 참석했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청년부 수련회를 통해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 생각, 내 뜻으로 살았으며 하나님 자리에 올라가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제가 하나님이 되어 있었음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저는 항상 나한테만 찾아오지 않으시는 주님, 내 기도에만 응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원망, 원망했고 속으로 하나님이 계시면 내 삶이 왜 이래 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기도하는 중에 언제나 등 뒤에서 저를 지키시고 도와주시는 주님이 계심에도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외면했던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영적으로 무지했던 제 모습이 너무나도 부끄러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진심으로 회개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제게 부어주셨고 확실한 천국을 소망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난 후로 모세오경, 모세오경 훈련을 받으면서 아브라함의 주권 세우기의 첫 미션인 순종으로 훈련하는 시간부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늘 아니요, 안 합니다 라고 생각했던 부정의 마음이 아멘, 아멘합니다, 순종합니다 하는 마음의 확신 같은 다짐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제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으로 떠나게 된 선교는 너무나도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작은 교회 안에 백 명이 넘는 아이들이 찾아오는 모습을 보고 이 불교 국가 안에도 주님을 알고 싶어하는 아이들이 이렇게 많다는 사실에 너무나도 놀랍고 신기했습니다. 그곳에서 성경학교를 진행하면서 뜻하지 않게 찬양 인도를 하게 되었고 열심히 따라해주는 아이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목이 다 쉬어 목소리조차 나오지 않는 아픈 목소리에도 불구하고 아이들과 함께 찬양하면서 제 마음에 있던 근심 걱정들이 사라지기 시작한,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이후 일정을 즐기는 마음으로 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기도하는 법을 몰라서 기도하지 못했던 그곳의 아이들이 우리들의 모습을 통해 변화했으면 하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마지막 날 몽골의 자연에서 지내면서 하나님이 이렇게도 아름답게 만들어주신 이 땅을 사람의 욕심으로 부수고 파괴하고 건물을 짓고 도시를 지어놓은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안타까웠습니다. 그곳에서는 정말로 성경에서 읽었던 구름 기둥을 눈으로 보는 듯 주님이 지으신 자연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인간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죄악 가득한 삶을 살고 있는지 정말로 가슴 깊숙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선교에서 돌아와서 저는 문득 기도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당장 교회에 나와 기도하기 시작했고 성전에 나와서 기도하는 시간이 너무나도 행복했습니다. 이제 저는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새 사람이 되어 기쁨으로 봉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또한 아르바이트를 선택하는 조건도 돈을 바라보지 않고 이제는 교회의 일이 먼저가 우선이 되어 예배에 방해되는 곳은 애초에 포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모세오경의 주권 세우기의 단계를 배우면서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하며 세상의 사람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자 하는 소망이 생겼습니다. 아직도 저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훈련받고 도전받으면서 믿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훈련이 너무 고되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통해 저에게 보여주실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꿈꾸면서 기도로 무장하고자 합니다. 더 이상 욕심부리듯이 남이 받았으니까 남들이 다 하니까 라는 생각으로 은혜를 갈망하지 않고 주님이 저를 쓰시는 대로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대로 살아가고자 합니다. 언제나 주님을 외면하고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했던 저를 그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시고 포기하지 않으시고 언제나 늘 사람과 환경을 통해 세상에 빠져있던 저를 다시 주님 안으로 돌아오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언제 어디서든지 최선을 다해 제 위치를 지키며 군사와 같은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제 삶이 모세오경의 반복 훈련을 통하여 말씀이 골수까지 들어가 온전, 온전한 주권을 세우고 세상을 끊어내어 예배가 회복되고 위치를 지키는 군사가 되기를 원하며 주님의 신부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끝으로 항상 생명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는 이일성 담임 목사님과 매 고난의 순간에서 저를 기도로 붙잡아 주신 고현희 전도사님, 눈물로 매일 밤 저의 구원을 놓고 기도해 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며 늘 저에게 응원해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아껴주시고 중보해 주신 모든 성도분들께, 청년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